카, 이 청량한 가을, 제 복장을 보면 당연히 아시겠지만 오늘도 또 뭐 <laughs> 둘레길 같은 데 한 바퀴 쫙 돌면서
영욱 씨 뒤에 보이시나요?
아파트 보이네요.
그 뒤에
<laughs> 그 뒤에 뭔데요?
오늘 치악산의 맛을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 제가 뭐 싫다고 해봐야 안 가실 분도 아니고 안 가실 분도 아니고 빨리 갑시다. 여기로, 여기로 가요. 야! 등산의 계절, 대한민국 대표 명산 치악산은 어떠실까요? 하지만 힘들게 오를 필요 없습니다. 맛있게 치악산 정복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아니 피디님, 이거 뭐 치악산 간다더니 여기 시내 한복판 이거 여기 또 뭐 하려고? 아니 피디님, 어디에 치악산이 있는 거냐고요? 사실은 제가 오늘 또 우리 피디님한테 속아가지고 기본적으로 피디님을 믿질 않습니다.
네.
<laughs> 알고 보니까 여기에 치악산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게 무슨 뜻이죠?
아, 네. 저희 라멘에 치악산이 있습니다.
라멘과 치악산? 이게 무슨 조합인가요?
저희는 일본 후쿠오카 하카타풍의 라멘을 팔고 있는 요리집입니다.
아, 후쿠오카 하카타풍의 후쿠오카 하카타와 원주 치악산의 콜라보레이션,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본 장인에게 전수받은 라멘에 사장님의 비법 소스가 더해진 치악산 라멘인데요. 정성으로 끓인 육수에 쫄깃한 면발 투하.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하죠. 아삭한 식감의 콩나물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고요. 수비드로 익힌 부드러운 차슈는 동서남북을 포근히 감쌉니다. 여기에 각종 고명도 가득 조화롭게 올려주는데요. 특제 양념까지 더해지면 사장님이 떠먹여주는 치악산 비로봉 정복이 순식간에 완성입니다. 우리의 자랑 치악산이라고 딱 써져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왜 치악산이 라멘에 있는지 이유가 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원주 분들에게는 치악산이 또 익숙하시기도 하고 좀 더 일반 평범한 메뉴 말고 좀 새로운 메뉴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치악산 메뉴를 만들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메뉴가 한 가지가 아니고 두 가지네요?
하나는 푸른 여름 치악산이고 하나는 붉은 가을 치악산입니다. 푸른 여름은 기본적으로 돈코츠 베이스로 만들었고요.
네.
콩나물에 그 여름의 청량함과 푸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청양고추를 다져가지고 올려봤어요.
여기는 딱 보니까 이 고춧가루도 올라가 있고
붉은 가을의 낙엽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 붉게 만들어봤어요.
비주얼도 좋고 의미도 좋은데 맛이 있어야 돼요. 카메라 뒤에 계신 분 덕분에 맨날 그냥 일하고 어디 막 뛰어댕기고 막 이랬지만 원래는 아주 이 날카로운 미식 전문 리포터였기 때문에 이 안성재 셰프님 빙의해서 익힘은 이분한지. 시원한 치악산의 여름,
칼칼한 치악산의 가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악산 가버려! 다진 마늘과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느끼할 수 있는 거를 싹 칼칼하게 잡아주니까 한국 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부드러운 차슈쌈, 먹잘알 리포터 저의 비법도 공개합니다.
우와! 고기 두께가 아주 얇은 것도 아니거든요. 진짜 입안에서 너무 부드럽게 싹 녹고 지금 촬영을 하느라고 오래 놔뒀단 말이에요. 꽤 면이 얇은 면인데도 불구하고 특히 우리나라 분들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시는데 딱 좋습니다. 딱 좋아요.
붉게 물든 가을의 치악산도 올라볼까요?
아! 어젯밤에 하시는 분이 <laughs> 뭔지 알죠? 뾰로롱! 아! 어른이 되어서 천천히 알록달록 진 낙엽을 보며 천천히 비로봉을 향해서 올라가는 그런 맛. 끝.
치악산 비로봉의 돌탑이 몇 개인지 알아요? 돌 안전의 힌트가 있는.
그래서 계란이 세 개인 거예요? 사장님, 셰프님, 혹시 여기 라멘에 계란이 지금 예쁘게 세 개가 딱 들어있잖아요. 네. 요게 혹시 뭐 어떤 의미가 있나요?
그냥 비싼 거니까 더 많이 드셨어요.
<laughs>
네, 이렇게 남김없이 즐기다 보면요. 여기가 바로 해발 천이백팔십팔 미터 비로봉 정상 아니겠습니까?
치악산 직접 올라가기는 조금 힘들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치악산 라멘 드시러 오세요.
치악산 라멘 먹으러 오세요. 아주 든든합니다. 치악산 정상에 탁 올라갔다 내려온 것만 같은 이, 이런 개운함. 치악산 맛 봤으니까 어떻게 뭐 가요? 집에 가요? 아니면 뭐 또 다른 맛을 보러 가나요?
이제 둘레길 맛을 보러 갑니다.
어, 둘레길 맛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왜냐면 둘레길이 한 백삼십 킬로미터, 백사십 킬로미터 되거든요. 어, 여기? 오, 오.
도심 속에 치악산 둘레길이 있었던가요? 우선 한번 가보시죠.
위치가 치악산 중턱에 있는 듯이, 듯이.
네. 맞습니다.
아,
네. 절벽에 있지만 치악산이 안전하듯 저희 카페도 안전합니다.
아, 안전한 느낌으로 치악산 둘레길을 맛볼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네, 맞습니다. 일단 맛있고요.
네,
음, 생각하신 그 구름하고 아주 똑같습니다.
구름을 생각을 안 해봤는데요.
구름은 필수입니다.
아, 그러니까 뭔가 솜사탕인가요?
그 구름을 가져왔죠. 어, 그보다 더 부드럽습니다.
그보다 더 부드럽다고요?
네.
아늑한 카페에서 정말 부드러운 치악산 둘레길의 맛을 즐길 수 있는 건가요? 도대체 얼마나 부드러운 구름이 만들어질지 살펴볼까요? 쫀득쫀득하게 정성으로 빚어낸 머랭 반죽을 한가득 떠서 팬에 올려 구워내고요. 산처럼 높게 쌓은 반죽이 뜨거운 인고의 시간 속에서 익어가길 기다려야 하는데요. 과연 구름의 맛이란 어떤 걸까요?
잠시만요. 이거는 방송도 방송이지만 네, 찍어야 돼요.
네.
이런 거는 무조건 찍어서 저기 인별에다가 올려야 됩니다.
아,
네, 사장님이 표현한 치악산의 맛은 포실포실 달달한 프랑스 디저트 수플레였습니다.
네.
왜 구름이라고 하셨는지 진짜 알 것 같습니다.
아, 맞죠.
하늘엔 조각구름 떠 있고 접시엔 수플레가 떠 있고. 아.
네.
<laughs> 둘레길 중에서 뭐 여기는 딱 어디 코스를 좀 떠올릴 수 있는?
아, 얘는 딱 오 코스 서만이 강변길입니다.
서만이 강변길.
네.
예.
이 오 코스에는 무조건 계절마다 변하는 치악산의 둘레길과 그 구름을 함께 담아보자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복숭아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드럽게 톡톡 터지는 초가을 무화과를 닮은 맛, 치악산 둘레길 오 코스 거닐어 보실까요?
몰캉몰캉 탱글탱글한 그 식감이 그대로 있다가 입안으로 그 달콤함이 싹 퍼지는 요 느낌이 진짜 구름이라는 표현이 딱 잘 맞네요.
네.
치악산 둘레길 또 다른 코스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이 몇 코스인가요?
일 코스입니다. 꽃밭머리길이죠. 상큼달큼하게 어, 둘레길을 표현해봤어요.
네. 이렇게 수놓아진.
제가 직접 만든 체리베리 소스입니다.
네, 네. 체리베리.
상큼한 베리와 달달한 수플레의 완벽한 조합. 화사한 꽃이 가득 피어난 꽃밭머리길 그 자체더라고요.
꽃밭에 온 것 같으세요?
어, 방금 어디서 꽃내음이. 아, 이 기분이면 지금 치악산 둘레길 백삼십구 킬로미터 두 시간이면 돕니다. 진심이죠? 아, 좋은 거 먹고 지금 거짓말하게 생겼습니까 지금?
높은 산 위로 피어난 구름 한 조각, 그 포실포실하게 기분 좋은 맛이 치악산 아래 도심에도 숨어 있었네요.
치악산 둘레길을 걸을 여유가 없을 땐 둘레길 수플레로 구름을 맛보세요. 오케이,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피디님 오늘 촬영 좋았어요. 맛있게 먹었으니까 저희는 집에 가겠습니다.
네.
퇴근.
안녕히 가세요.
네. 퇴근.
고맙습니다.
선생님 이, 어디 가신 거예요? 터미널 이쪽 아닌데? 아 진짜 치악산 오면 어떡해요? 어쩐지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먹게 해주신다 했어 내가.